상륙돌격 장갑차의 무기들을 원격으로 조종할 수 있는 복합화기 원격사격 통제체계가 해병대 최초로 전력화했습니다. 사수의 생존성도 높아지고 기동 중에도 적을 제압할 수 있어 전투 능력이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신건 기자가 보도합니다.
해병대 상륙작전의 핵심 전력 중 하나인 한국형 상륙돌격 장갑차. 뛰어난 기동력과 막강한 방어 능력을 갖추고 있지만 장갑차가 기동할 때 무기를 사용하는 게 쉽지 않았던 게 사실입니다. 방위사업청은 이 같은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상륙돌격 장갑차의 자동화 무기체계인 복합화기 원격사격 통제체계를 탑재해 해병대 최초로 전력화했습니다.
복합화기 원격 사격 통제 체계는 외부 노출 없이 내부에서 원격 조종을 통해 자동화된 사격이 가능하여 적의 직접 공격으로부터 해병 대원들을 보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기동 간에도 정밀 사격이 가능하여 한국 해병대의 상륙작전 능력이 크게 확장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복합화기 원격사격 통제체계는 사수가 장갑차 안에서 K6 중기관총과 K4 고속유탄 기관총을 사용할 수 있도록 조합된 무기 운용 체계입니다. 주야간 영상장치와 레이저 거리 측정기, 포탑 안정화 장치가 장착돼 있고 탄약 자동장전과 표적 자동 추적 같은 전장에서 필요한 기능들도 갖췄습니다. 자동화와 무인화 등 세계적 무기체계 추세에도 부합해 K방산의 해외 수출 가능성도 기대됩니다.
상륙 돌격 장갑차용 복합화기 원격 사격 통제 체계 개발을 통해 확보된 기술을 바탕으로 모듈화, 패키지화된 플랫폼을 개발하여 지상 및 해상 무기 체계 전반으로 적용 무기 체계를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이번에 양산된 전력화 물량은 2022년 야전운용 시험을 통해 전력의 완전성을 확인할 예정입니다. 또 추가 양산 때 보완할 점을 반영해 오는 2023년까지 사용자 운용성과 만족도를 높인 무기체계를 획득할 계획입니다. 국방뉴스 신건입니다.